됐어, 됐어. 자, 빠지고 있습니다. 계속 연달아서 한번 이물질이 좀 빠지고 큰 게 하나 걸린 것 같습니다. 계속 돌리면은 이런 찌꺼기가 나옵니다. 그래서 이 보이죠? 이렇게 한 번 하는 거 아니고 계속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. 20m 짜리인데 철물점 가면 한 8만원 정도면 살 수가 있습니다. 자, 물이 쫙 빠지는 거 보이죠? 자, 물이 쫙 빠지는 거 보입니다. 뚫은 것 같네요. 셀프로 이렇게 빠지는 건데 이런 식으로 직접 하면 됩니다. 저도 방수 전에 이렇게 또 한번 했는데 방수하고 나서 이게 또 다시 막혀 버렸어요. 이 찌꺼기를 확실히 제거하지 않으면 이런 현상이 생기는데 집에서 이제 이렇게 직접 셀프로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물을 잘 빠진 거 물을 한번 더 틀어 보겠습니다. 자, 옥상에 배수구가 막혀서 자, 작업을 합니다. 이 상태에서 자, 이 장비 20m 짜리인데 자, 돌립니다. 돌린 상태에서 바로 이렇게 딱 빼내면은 찌꺼기가 올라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대로 한번 빼보겠습니다. 딸리 올라올 수도 있습니다. 이물질 같은 거. 네, 다시. 아이씨.
계속하면 이물질이 오니까 이거 때문에 좀 막힌 것 같거든요. 계속 이렇게 하면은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니까 완전히 다 뚫히지가 않고 지금 이렇게 되잖아요. 그래서 완벽하게 좀 더 뚫어야 됩니다. 이 현상은 완벽하게 좀 더 뚫어야 됩니다. 계속 한번 더 뚫어 보겠습니다. 또 뚫히지만은 완벽하게 또 하는 의미에서 또 계속 몇 번 더 돌려보겠습니다. 이렇게 뺐다 넣었다 할 수도 있지만 앞에 뾰족한 게 있는 상태에 계속 돌려줘야 됩니다. 이럴 때는 그 찌꺼기를 최대한 걷어 올려야 됩니다. 자, 몇 번 돌려줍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자, 또 쫙 빠진 거 보이죠? 자, 찌꺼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자, 지금 조금 이 찌꺼기가 있거든요. 몇 번 이렇게 해야 됩니다. 자, 지금 또 막히죠? 몇 번 해야 된다는 결론입니다. 자, 이렇게 호스 틀어서 하니까 이제 물이 잘 내려가네요. 자, 잘 보이시죠? 항상 하고 나서는 하수구 구멍을 하기 전에 이렇게 물론 실험을 해보는 겁니다. 잘 내려가죠, 이렇게. 오늘 뭐 밤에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했는데 밑에 집에 물이 새서 방수도 하고 했는데 예, 좀 잘 된 것 같네요. 자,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